연일 찌는 더위가 계속되면서 선풍기 등 계절 가전과 관련한 안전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최근 작동 중인 선풍기를 이용하다 돌출된 날개에 손이 찢어지는 사고가 발생해 소비자가 만드는 신문이 직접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.
부러져서 튀면서 여기가 이제 벌어진 거예요, 뒤에가. 여기가 벌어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잡고 있었거든요. 요 부위 여기를 해서 이제 이게 한번 치고 깨지면서 이게 안에서 돌면서 또 깨졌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여기 파편이 여기도 피 묻어 있거든요. 여기도 한번 찢기고 이거 파편 나오고. 원래 여기도 꼬맸어야 되는데 그때 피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여기 못 봤대요, 의사가. 이거를 그 다음날 봤더라고요.
몇 번 꾸미신 거예요?
5방인데 이게 근육 다치고 혈관 좀 잘리고 그냥 근육이 많이 났어요. 이 부분을 이 홈이 안 맞았을 거라고 저한테 맨 처음에 말을 했어요. 근데 이게 맨 처음에 이렇게 다 맞아 있었거든요, 양쪽 다.
음, 네.
근데 이 맞아 있으니까 이제 그때서 이제 말을 바꾸는 게 이게 돌아가다 보면은 이게 유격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예요.
음, 네.
자연적으로. 자연적으로 생겼을 때 내가 이거를 들었기 때문에 펜 돌아가는 이 각도가 조금 틀어져가지고 이게 쳤을 거라고.
음.
제조업체 측은 조립불량 및 이용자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사고라는 입장입니다. 다행히 도의적인 책임을 느껴 치료비 보상 등 사태 수습을 약속했습니다. 당분간은 더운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여 선풍기 등 가전 사용 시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비자가 만드는 신문 박은희 기자였습니다.